오늘은 멸치액젓을 이용한 집밥 레시피 소개할게요. 다은담은 첨가물이 아닌 백 퍼센트 원액으로만 만든 건강한 멸치액젓으로 국간장을 따로 넣지 않아도 충분히 감칠맛과 깊은 맛이 납니다. 먼저 오이무침부터 만들어 볼게요. 오이 두 개를 먹기 좋게 편썰기로 썰어줍니다. 소금물에 십 분 절여둘게요. 양파 반 개도 채 썰어주고요. 오이를 씻어 짜준 후에 양념할게요. 고춧가루 세 스푼, 멸치액젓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. 깨를 뿌려주면 아작아작 맛있는 오이무침 완성입니다. 들깨 미역국 만들어 볼게요. 냄비에 들기름을 넣고 물에 불린 미역을 넣어 볶아줍니다. 표고버섯도 넣어줄게요. 여기에 북어 육수도 부어주고요. 멸치액젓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. 간마늘 한 스푼, 들깨가루 다섯 스푼을 넣어줍니다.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면 고소한 들깨 미역국 완성입니다. 이번엔 계란찜 만들어 볼게요. 계란 두 개를 터뜨려 줍니다. 물 반 컵을 넣고요. 멸치액젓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소금 살짝 간을 한 후에 랩을 씌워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돌려줍니다. 폭신한 계란찜 완성입니다. 이번에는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. 마늘을 편썰기로 썰어줍니다. 잘게도 썰어주고요. 고추도 썰어서 준비해둡니다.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후에 마늘과 고추를 볶아줍니다. 여기에 삶은 파스타도 넣어주고요. 멸치액젓 한 스푼, 굴소스 반 스푼을 넣어줍니다. 새우를 넣고 볶아주면 맛있는 새우 알리오올리오 파스타 완성입니다. 누나는 새우 볶음밥이 먹고 싶대요. 여기에도 멸치액젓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멸치액젓으로 맛을 낸 집밥 메뉴 완성입니다.